자, 넣어볼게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비가 오는 날은 자전거 샵들이 거의 손님이 없죠. 네, 비가 오면은 참 속이 상합니다. 네, 샵 사장님들 모두 힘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심심해서 페트병을 가지고선 에어탱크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에어탱크. 저도 그냥 이론적으로만 알고 있었는데 이게 가능할지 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가까운 여기 철물점에 가서 밸브를 하나 사가지고 왔어요. 요거는 정수기용 밸브예요. 정수기용 밸브인데 공기압을 얘가 얼마나 버텨줄지 제일 걱정이 돼요. 그리고 요거는 정수기 호스예요. 제가 여러분들이 쉽게 구할 수 있는 걸로 하려다가 보니까 이 정수기 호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하려고 하는 거는 이 통에다가 페트병이에요. 1.8리터인가 1.9리터인가 그래요. 2리터짜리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밸브를 달 거예요. 밸브 두 개를. 이쪽에다가는 구멍을 뚫어 가지고선 이렇게 밸브를 달 거고요. 이쪽으로는 공기를 집어넣을 수 있게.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렇게 밸브가 달려서 공기를 집어넣을 수 있게 이쪽으로 펌프를 해서 플로어 펌프로 얘를 공기를 집어넣는 거예요. 이 안에 공기가 땅땅하게 얼마나 들어갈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입력이 있으면 출력이 있어야 되겠죠. 이쪽으로 공기를 집어넣고 여기 뒤에 똥꼬 쪽에다가 공기가 빠져나오는 밸브를 따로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런데 일반 요 옆에는 굉장히 약하죠. 얇으니까 요 가운데 부분이 제일 좀 두께가 두꺼운 걸로 알고 있어요. 이쪽이. 그래서 이쪽에다가 밸브를 이렇게 달아줄 거예요. 이렇게 달아주고선 이 끝에 얘를 연결을 하고, 그리고 그 끝에다가 밸브를 연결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이 안에 공기를 제가 집어넣고선 공기주입구에다가 공기주입구 연결하는 부분은 불로 살짝 지져가지고선 이 부분을 살짝 넓게 했더니 여기에 딱 맞아요. 프레스타에 이렇게 딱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공기 들어가는 거는 문제가 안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페트병에 얼마나 많은 공기가 들어갈 수 있는지, 그리고 원하는 공기압까지 플로어 펌프로 넣을 수가 있는지, 터지진 않는지, 그거를 한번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요거를 사면서도 일반 수압 정도밖에는 안 된다 그러는데 그 수압이 얼마나 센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제가 원하는 만큼 우리가 만약에 100 정도를 여기다가 집어넣을 수 있을지도 조금 의문이에요. 만약에 100까지 못 집어넣는다 그러면은 MTB 같은 거 바퀴를 갖다가 좀 그래도 수월하게 넣을 수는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요즘에 그렇게 탱크로 돼 가지고서 미리 플로어 펌프로 공기를 넣어 놓고선 급할 때 그냥 갖다 꽂아 가지고선 CO2 같이 한꺼번에 바람을 넣을 수 있는 그런 탱크도 나왔더라고요. 그러면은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다 만들었습니다. 뭔가 굉장히 어설프죠? 제가 보기에도 좀 어설픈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저는 공기를 플로어 펌프로 집어넣을 거고, 그러면 페트병이 탱크 역할을 할 거고요. 그리고 요 공기 주입구 요 부분에는 본드를 칠하고, 그리고 볼트로 당겨 가지고서 꽉 조여놔서 아마 공기가 새도 조금 새든지 안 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끝에는 그 정수기 호스요. 정수기 호스를 갖다가 여기다가 열로 줘가지고선 살짝 돌려서 껴놨고요. 그리고 혹시 몰라 가지고선 철사를 한번 엮어놨어요. 그리고 밸브가 있고요. 여기다가 공기를 집어넣고 밸브를 열면은 공기가 나올 거고요. 닫으면은 공기가 안 나오겠죠. 혹시 몰라 가지고선 이 밸브가 좀 제일 좀 불안해 가지고 혹시나 깨질지 몰라서 안전 고글을 쓰고선 지금 공기를 한번 넣어 볼게요. 고글을 썼어요. 혹시나 깨져서 날아가면은 안 되잖아요. 네, 이렇게 좀 멀리 넣어 보겠습니다. 네, 공기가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공기압이 20이에요. 20에서 50, 20에서 30입니다. 30. 40까지 들어갔어요. 50. 얼마만큼 넣어볼까요? 한 60까지 넣어볼까요? 무서워요. 터질 것 같아. 지금 60까지만 넣어볼게요. 저 뒤돌아서 지금 잠깐만요. 네, 방금 택배 아저씨가 오셔가지고 지금 공기가 60까지 들어갔어요. 60, 60. 오, 돌덩어리 같아요. 오, 돌덩어리 같아요. 좀 무서워요. 오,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너무 잘 됐는데요? 이렇게 잘 될 줄 몰랐는데, 이렇게 좀 잘못돼 가지고 뭐 날아가거나 뭐가 터지거나 그럴 줄 알았었는데요. 생각보다 페트병이 잘 버티고 있네요. 자, 그러면은 제가 여기 뒤에 공기압을 다 빼놓고선 얘로, 페트병으로 공기를 한번 넣어 볼게요.
생각보다 페트병이 굉장히 튼튼하네요. 근데 들고 있는데 좀 무서워요. 좀 무섭습니다. 네, 다 빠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닫아주는 게 좋겠죠. 이쪽으로 제가 공기를 넣었으니까. 되게, 되게 웃겨요. 이걸로 바람을 넣어도 웃긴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얘를 연결을, 어우, 들고 있는데요. 무서워요. 요 밸브를 사면서 파시는 분이 그러셨거든요. 이거는 물용입니다, 정수기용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게 조금 걸리네요. 자, 얘를 지금 60까지 들어갔으니까 얘는 뭐 얼마 안 들어가겠죠? 근데 한번 해보죠. 얘를 불에다가 좀 달궈서, 이쪽을 불에다가 좀 달궜어요. 공기주입구를 달궈 가지고선 꽂아놨으니까 밸브를 열면은 공기가 들어가겠죠? 어우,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렇게. 자, 넣어볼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이렇게 웃기죠? 바람이 들어갔는데요. 공기가 남았어요, 여기. 자, 그러면은 MTB에 공기압이 얼마 들어간지 한번 디지털 게이지로 한번 찍어볼게요. 제가 실험을 하다가 이렇게 빵 터지기는 처음이에요. 상황이 굉장히 웃긴 것 같아요. 자, 한번 찍어볼게요. 얼마 들어갔는지. 많이는 안 들어갔어요. 11 정도 들어갔는데 그래도 여기는 공기가 굉장히 많이 남아있어요. 네, 카메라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선 카메라가 꺼졌어요.
자, 그러면은 700C는 얼마나 들어갈지, 그리고 이 페트병 탱크에 공기를 조금 더 넣어 볼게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스틸로 된 밴드도 한번 쳐봤거든요. 얘네가 아마 압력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어요. 페트병의 최대 압력이 얼마인지 찾아보고 하면 더 좋을 텐데, 제 생각에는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탄산이 그만큼 많이 들어가도, 그리고 흔들면서 이동을 하고 여름에는 더 팽창을 할 텐데, 그래도 터지지 않는 거 보면은 공기압이 세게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취약한 부분이 이쪽이거든요. 이쪽 연결된 부분부터 해서 얘가 약간 플라스틱이어 가지고선 얘가 터지지 않을까. 예전에 주사기로 한번 했다가 실리콘 주사기가 이 호스가 그냥 찢어져 버리는 거 한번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 밸브가 잘 막아줄지, 이쪽에서는 밸브가 없기 때문에 그냥 공기가 이쪽까지 연결이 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얘를 좀 더 한 70까지, 아까 60까지 넣었으니까 70까지 한번 넣어볼게요. 70까지 넣어보고선 얘가 얼마나 펌프가 움직이는 거를 보면은 펌프가 들어갈 때 공기압이 60까지 넣어도 굉장히 펌프질이 쉽거든요. 쉬웠어요. 그러니까 그 이상 들어가도 괜찮다는 얘기겠죠. 제가 손으로 들고 똑같이 고글을 쓰고 모르니까요. 공기를 넣어볼게요. 근데 정말 정말 터질 것 같거든요. 되게 무서워요. 뚜껑이 날아가던지 정말 터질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아, 저쪽은 새는 게 아니네요. 제가 70까지 한번 넣어볼게요. 뒤돌아서 넣고 있어요. 무서워서. 지금 50. 제 생각에는 요 페트병을 한 3개 정도 연결을 하면은 제대로 된 탱크가 하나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70까지 넣었어요. 70. 오우, 오우. 이쪽 주입구에서 70이 들어가니까 바람이 좀 새네요. 자, 얘를 다시 연결을 해보고요. 꽂았어요. 그리고 밸브를 열어볼게요. 네, 들어가고 있어요. 이쪽에 연결된 부위가 밸브가 좀 제대로 되면은 바람이 안 새고서 잘 들어갈 것 같거든요. 뭐 계속 들어가죠? 들어가는 게 아니라 거의 새는 것 같아요. 그래도 페트병은 되게 단단해요.
이 페트병의 압력하고 여기 튜브 안에 압력하고 동일하면 더 이상 공기가 들어가질 않겠죠. 밸브를 잠갔어요. 밸브를 잠갔는데 그냥 말랑말랑해요. 얘도 얼마 안 들어간 것 같아요. 찍어볼까요? 22까지 들어갔네요. 제 생각에는 이렇게 만들어 놓고선 우리 컴퓨터 청소할 때 컴프레셔로 쏘면은 막 시원하게 청소가 되잖아요. 컴퓨터 청소할 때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전거 바람 넣는 거야 어차피 얘로 하나로는 조금 부족할 것 같고, 요걸로 한 몇 개 정도 바람을 넣었다 뺐다 하면서 컴퓨터 청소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오, 땡땡해요. 터질 것 같아요. 한번 제가 얼굴에다 한번 쏴볼게요. 오, 굉장히 셉니다. 굉장히 세요. 재밌는 거 하나 만들었어요. 이쪽은 조금 더 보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재밌는 실험 한번 해봤습니다. 추석 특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명절 잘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